시청자, 선교 강사 여러분, 저는 세계국제가족선교연합 대표이며 배기철 목사입니다. 메시지 제목은 동성애와 왜곡된 성가치관은 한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강력한 사단의 전략이다 하는 제목으로 로마서 1장 32절로 칼럼을 하고자 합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니라 했습니다. 이 본문은 마지막 시대에 동성애가 옳다고 여겨지는 때가 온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교회 안에서조차 이 성경의 지적이 그대로 현실화되고 있는 것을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교회가 동성애의 합법화에 굴복하는 마다 유럽과 북미에서 보듯이 너무나 정확하게 교회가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교회가 진리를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은 교회를 버리고 마십니다. 악은 선하다 하며 선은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는 자들을 화 있을진저 하고 이사야 5장 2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가 침묵한 결과 이제 미국은 동성애를 죄라고 얘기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공공장소에서 전도하는 것조차도 연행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동성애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타락시킬 뿐만 아니라 복음적인 교회를 핍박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강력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가 세상에서 욕먹는 것이 두려워 교회가 동성애를 인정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한국 교회가 사는 길은 세상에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입니다. 동성애자들이 속옷만 입고 활보하던 2013년도를 잘 기억하시죠? 신촌에서 게이 퍼레이드를 기억하십니까? 사랑은 혐오보다 강하다고 외쳤던 그들이 퍼레이드 차에 깔린 사람을 보고도 춤추면서 조롱했던 것을 아십니까? 이제 주님의 심령을 헤아린다면 주님과 함께 웁시다. 우리가 그곳에서 내 몸으로 막아서지는 못할지언정 소돔과 고모라 같을 나를 그것을 보면서 중보기도했던 아브라함이 됩시다. 현대교회는 모든 성도들의 전인을 복음으로 교육시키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특별히 자라고 있는 우리 후대들을 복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들이 가진 문제에 대해서도 복음적인 입장에서, 즉 성경적 관점을 가지도록 도와줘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문제없는 청소년이지만은 사회에 나가는 문제에 있는 청소년으로 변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성교육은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의 역사가 교회 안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가슴을 칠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특별히 같은 교회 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성문제는 이제 도를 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청년들은 물론이요, 이제 청소년들까지 성의 골짜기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혼전, 순결, 동성애 반대를 외치는 목사가 고리타분할 정도로 성의 타락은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임신한 낙태 등 에이즈로 고민하는 청소년도 있습니다. 사단이 마음만 먹으면 동성애 음란 간음으로 교회를 공격하고 있는 것은 식은 죽먹일 것입니다. 이제 교회가 음란의 성으로 역사하는 사단의 공격을 방어해야 됩니다. 복음과 함께 삶의 부분을 건드려주는 교육을 교회에서 해야 됩니다. 한 교회의 힘으로 동성애 성문제를 다룰 수가 없다면 전문가들을 불러서라도 후대의 아름다운 성을 위하여 교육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성인식을 가르치고 올바른 성행동을 하도록 교회가 도와줘야 됩니다. 이것은 목사님들의 책임입니다. 복음으로 어떻게 자신의 문제를 알고 준비하고 이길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목회는 성도들의 전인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성가치관이 되었는가? 여성 운동가들이 이해하는 순결 이데올로기가 조선시대적 순결관을 비판하는 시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조선시대 순결관은 여성에게만 강조되는 규범적이며 법적, 제도적 습관이다. 여자가 순결해야 가부장인 남편이 순수한 혈통을 이을 자손을 낳을 수 있다는 이유로 여성의 부디 일방적인 가부장적 제도를 강요하는 시각의 순결이었습니다. 남자의 외도는 풍류를 즐기는 거고 위풍양숙으로 이어되었고, 여자가 외도를 하게 되면 환양년으로 취급되어 패가망신한 여자로 취급되어 소박당하는 것은 물론 진영에서 출가 외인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결국 목숨을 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여성운동가에 의해 순결 이데올로기라는 순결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용어가 만들어졌으며, 여성운동가들의 입에서 대한민국 초, 중, 고, 고등학생들의 성교육 지침서에서 1983년 이후에 그 순결 용어를 완전히 삭제해버렸습니다. 이것은 여성운동가들의 잘못된 시각에서 학생들의 성교육에 역사적인 큰 오류를 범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집어내지 못한 오류를 범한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물리적이고 생물학적인 성교육을 한 것입니다. 첫째, 조선시대의 가부장적 규범과 사회제도가 잘못된 것이다. 둘째는 남성들은 축첩을 해도 허용되고 여성들에게는 순결을 강조한 이중윤리적 적용이 된 것입니다. 순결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순결은 고귀하고 신성한 덕목입니다. 고귀하고 신성한 덕목의 순결을 반드시 남녀가 공공이 평등하게 지켜야 합니다. 순결 용어가 잘못되었으니 학생들에게 순결 교육을 하지 말며 순결 용어를 사용하지 말라는 의미는 여성운동가들의 자신의 가족에게도 적용되는 것이므로 자신의 남편과 아들, 딸들의 순결한 삶을 원치 않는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래도 괜찮은 것인가? 자신의 남편이 자신의 외에 다른 여성들과 바람을 피워도 허용된다는 의미입니까? 자신의 아들, 딸들이 문란한 성생활로 해도 좋다는 말입니다. 이런 가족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가 있을까? 순결이라는 덕목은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덕목이며 이 시대에 가장 지키기 어려운 덕목입니다. 가장 귀한 순결 덕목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으니 자녀들에게 더욱 올바른 의미의 순결 교육을 해야 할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우리의 몸은 가장 귀하고 존귀합니다. 내 것이라고 내 마음대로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또 다른 순결 의미를 왜곡한 여성들의 주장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는 매 순간마다 지고지순한 감정으로 대하는 것이다. 이것이 순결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한 사람과 사랑이 끝나고 나면은 다른 사람과 만날 때도 정성과 신뢰를 담을 수 있는 사랑을 할 수 있다면 그 역시 순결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사랑은 매번 첫사랑이고 순결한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번 사랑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순결할 수가 있다 얘기합니다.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하고 사랑을 맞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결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적인 관점에서 성을 생각하고 올바른 성의식과 성행동에 대하여 가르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성교육자 여러분, 이제 우리 후대 청소년을 살려야 됩니다. 그들에게 자기 몸이 귀중함과 소중함과 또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유용호 책임 법제화가 꼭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이 현사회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시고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